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대표입니다. 저 오늘 셀로코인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볼게요. 셀로는 사실 조금 답답합니다. 뭐가 답답하냐면 거래대금 측면으로도 너무 답답해요. 그러니까 얘가 상승하든 말든 하락하든 말든 그거에 대한 답답함은 일단 뒤로 하고, 저는 거래대금 측면에서 일단 답답한 부분이 뭐가 있냐면 최근에 많은 코인들이 10월달 딱 바닥을 찍고 올라간 코인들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렇게 올라갈 때 돈이 시원하게 들어와주면서 거래대금적인 측면으로 이렇게 세력들이 신호탄을 쏴주거든요. 그런데 셀로는 어떠냐면은 오히려 과거 crypto winter 때의 거래 대금이 훨씬 더 많고 이 구간에서의 거래 대금이 조금 더 적은 부분이거든요. 물론 수급의 연속성이 붙어주기는 하지만 세력의 신호탄이 쏴줬던 부분들을 생각을 해준다면 이때보다 이때 못 미치는 그런 돈으로서 무빙 자체가 조금 답답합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 찍고 몇 퍼센트나 올랐냐면은 겨우 100% 남짓 올랐어. 그리고 고점으로 100%지 지금 이렇게 바닥 기준으로 현재가 기준으로 한다면 고작 65% 정도 오른 수치거든요. 이런 답답함 과연 언제까지 지속이 될까? 우리 여러분들, 특히 홀더 여러분들은 답을 좀 알고 싶으시겠죠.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이 구간에서 정말 돈이 시원하게 들어와야 돼요. 어떤 돈이 들어와야 되냐면 과거에 요 정도를 상회하는 돈은 들어와줘야 돼요. 그런 신호탄이 딱 쏴졌을 때 셀로의 세력들뿐만 아니라 많은 개미들까지 같이 달라붙으면서 무빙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셀로를 어떻게 바라보셔야 되냐면 저는 일단 조금 답답할지언정 가지고는 가시되 만약에 너무나도 큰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에 비중 확대를 조금씩 해나가는 전략을 사용하시고 나머지 시드로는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으로 답답함을 조금 해소하시는 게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셀로를 바라보시는 합리적인 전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냥 무작정 올라간다 올라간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셀로 올라가긴 할 거예요. 왜냐? 시장도 너무나도 좋고 사실 차트적으로도 이렇게 이렇게 쌍봉 만들면서 다시 한번 turnaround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올라가기는 할 건데 그 올라가는 속도에 비해서 그리고 그 돈에 비해서 우리 여러분들의 답답함이 더 커. 그렇다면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의 다른 그 시드, 다른 돈으로는 다른 코인을 매매하는 게 훨씬 더 지금 상황에서는 합리적인 방법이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어쨌든 셀로 가기는 갈 겁니다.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 무리하게 신규 진입을 할 구간은 아니다. 오히려 돈이 딱 터지는 신호탄이 쓰여지고 나서, 신호탄이 쏴지고 나서 늦게 들어가는 게 여러분들 기회비용적인 측면에서 훨씬 더 적합한 전략이고요. 지금 무리하게 신규 진입할 필요는 없으세요. 홀더들, 그러니까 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들만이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에서 대응 사용하시면 되고, 셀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말하는 다른 코인 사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셀로가 갈 수 있는 이유는 저는 많다고 봐요. 일단은 중기적으로는 1,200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어. 지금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5,800만 원까지 영차영차 올라온 상황이기도 하고요. 거기다가 우리가 이제 기다리고 있는 이더리움 ETF와 더불어서 금리 인하, 미국의 대선, 또한 반감기, 이런 호재들을 삼았을 때 비트코인을 필두로 해서 나머지 알트코인들 역시 계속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흐름, 그런 여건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찰나에 셀로 역시 같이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사실 셀로가 이 구간에서 이렇게 올랐었던 이유도 시장의 힘이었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서 여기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힘 자체는 충분하다라는 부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단순히 셀로의 뭐 어떤 뉴스나 아니면 차트적인 측면에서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항상 저는 여러 가지 모든 매크로 환경을 다 보고 있는데요. 지금 저는 이렇게 셀로의 세력들까지 열심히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아시겠지만 코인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죠? 당연히 코인의 가격을 핸들링하는 세력입니다. 전 세계 곳곳에 펼쳐져 있는 고래 세력, 상어 세력들이 어떻게 그 코인을 핸들링하고 무빙을 만들어내는지 우리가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셀로의 세력들이 어디에서 어디로 돈을 주고받고 어떤 유의미한 시그널을 만들어내는지 파악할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이 셀로의 세력들의 시그널을 파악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타점을 떠먹여 드린다. 이 타점대로 셀로에 물리신 분들은 이 타점대로 따라오셔서 대응하시면은 빠르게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 마무리까지 가능하다라고 강조를 조금 드리겠고, 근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하시기에는 너무나도 힘이 많이 들어요. 따라오시기가 힘든 이유가 뭐냐면 하나하나 분석하는 과정에 있어서 시간이 너무나도 많이 드는 일이기 때문에 바쁘신 분들은 하실 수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시간을 단축시켜 드리면서 모든 결과만 그냥 떠먹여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셀로 지금 1000원 돌파 직전에 있는 상황에서 타점을 제가 만들어 왔어요. 이거는 셀로의 세력들의 평단가를 기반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는지 적어놓은 매수가와 매도가인 만큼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셀로로 손해보실 일 전혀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아까 영상 초반부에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셀로의 답답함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코인 사시는 게 좋다, 이렇게 강조를 좀 드렸었는데 그 코인이 바로 이 코인입니다. 제가 지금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는데요. 쉬어가던 이 코인이 거래대금이 빵 하고 터지면서 세력이 직접적으로 들어왔어요. 윗꼬리 달면서 과거 물량 이미 테스트를 했고 밀었다가 아랫꼬리 달면서 기가 막히게 올렸다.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장대 양봉 나왔죠. 현재 구간 쉬어가고 있는 타이밍이거든요. 이 타이밍을 우리는 노려가서 빠르게 수익 챙겨 나오는 전략을 사용할 겁니다. 이렇게 세력이 직접적으로 핸들링하는 코인들은 여러분들이 타점 잡기가 너무 쉽고 발라먹을 수 있는 확률이 너무나도 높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트래킹한 이 코인 타점까지 알려드릴 건데요. 받아가시는 방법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구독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도 정말 어렵게 발굴해낸 코인인 만큼 저한테 구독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고 싶어요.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지만 유출은 금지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구독 인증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010-2488-3215번으로 셀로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된다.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 셀로 매수 매도 타점과 더불어서 셀로의 답답함을 해소할 수 있는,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세력 핸들링 코인까지 하나 넣어드리면서 여러분들 계좌가 크게 우상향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2488-3215번으로 셀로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정말로 코인 세력이 어떻게 핸들링을 하면서 어떤 가격대를 만들어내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4%, 5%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1%, 3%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7%부터 20%, 그리고 크게는 600%, 400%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2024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10월 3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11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100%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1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